지금 이 사태는 독불장군 문재인 정권의 개헌 폭거라고밖에 달리 볼 수 없습니다.
개헌안 발의 관련 긴급 간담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유한국당은 내일 문재인 관제 개헌안이 국회로 넘어오는 마당에 국회가 마냥 손가락만 빨면서 지켜볼 수가 없었습니다. 바른미래당, 민주평화당, 정의당이 자유한국당과 더불어 합동 의총을 열어서 국회 차원의 대응 방안을 함께 논의할 것을 거듭 제안합니다. 지금 이 사태는 독불장군 문재인 정권의 개헌 폭거라고밖에 달리 볼 수 없습니다. 야당과 국회의 자존심을 짓밟는 문재인 정권의 개헌 독주를 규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거듭 촉구합니다. 바른미래당, 민주평화당, 정의당에게 국회 차원에서의 공동 대응 방안을 함께 논의할 것을 촉구합니다. 제왕적 대통령 없애자고 개헌하려는 마당에 문재인 대통령이 점점 더 제왕적 대통령이 되어가도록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세 분의 헌법 전문가 분들을 모시게 됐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관제 개헌안 관련
권력 구조와 관련해 가지고서는 국민들이 생각한 것은 제2의 박근혜는 없어야 된다. 그렇다면 제왕적 대통령을 막기 위해서 대통령의 권한을 내려놓아야 된다. 대통령의 승자 독식이라고 하는 구조 자체를 깨뜨리고, 그러기 위해 가지고서 국회가 대통령의 영향력을 벗어날 수 있도록 총리를 직접 선출하고, 총리가 독자적인 권한을 가지고 이른바 선의의 경쟁이 가능한 이런 구조로 가자 하는 것이 의도였습니다. 근데 지금 개헌안에 보면은 권력 내려놓은 거 사실상 없습니다.
헌법 개정안에 대해서 국민들이 알아야 될 권리가 있는데 그런 알 권리를 무시하고 내부적으로 그냥 개헌안을 만드는 것은 아닌지 그런 의문이 들고요. 현행헌법 개정 문제는 출발점은 대통령에 집중된 권한을 분산시킴으로 해서 권력분리 원칙에 충실한 헌법을 만들겠다는 것부터 출발하는 것이라고 봅니다. 최근에 헌법 개정하는 사항들을 보면 그동안에 축적된 헌법 개정에 대한 내용들을 좀 더 심도 있게 검토한 다음에 나왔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어떤 심려 깊은 의지 없이 헌법 개정안이 만들어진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전 전반적으로 이번 개헌안이 촛불 민심의 제도화라고 하는 측면에서 본다면은 분권과 협치의 제도화에 초점이 맞춰져야 되는데 그것과는 사뭇 거리가 멀다라는 말씀을 우선 드리고자 합니다. 요약하자면 대통령 권한은 축소하고 그래서 제왕적 대통령을 다시는 만들지 말아야 되겠다라는 게 이제 이번 그 개헌의 큰 공감대라고 할 수 있는데, 실제 개헌안을 보면은 지금까지의 대통령제가 전혀 변화될 것이라고 예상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 제 생각이고요.
만큼 이 세 분의 의견을 또 청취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관련 전문가분들의 말씀을 청취하고 나서.